자, 여러분 오늘은 여성분들의 근력과 관련돼서 말씀드릴 거예요. 새해 이제 시작돼서 여러분들 운동 많이 하고 계신데 통계적으로 여성분들이 헬스장을 다니실 때 칠십 퍼센트 이상의 유산소존에 머무른다고 합니다. 왜 이런 얘기 하느냐 그랬더니 우리나라의 경우 이십 대가 이십 대 여성이 육십 대보다 악력이 조금 높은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. 삼십 대 근골격계 건강이 지금 오십 대, 육십 대의 그 비슷한 근골격계 건강을 갖고 있는 겁니다. 큰 문제입니다. 근육 챙기셔야 되는데요. 여러분들 이렇게 겨울철에 이렇게 추워서 그냥 집안에만 있고 이렇게 좀 움직이기 싫다 그러신다면 제 영상 보시고 벽으로 빨리 가셔서 벽에서 한 칠십, 팔십 센티미터 떨어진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와서 한번 벽 푸시업을 하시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열 개씩 한번 다섯 세트 한번 해보실게요. 스탠포드 의대에서 여성들을 위한 근력 지수가 나왔는데 사십 대 여성분들 자기 체중의 칠십오 퍼센트를 양손에 들고 일 분 동안 그것을 들고 다닐 수 있어야 된답니다. 그렇지 못할 때 칠십 대, 팔십 대 재앙이 올 수 있다. 오늘 근력 챙기는 날입니다. 벽 푸쉬업, Let's go!